어, 여기, 여기. 야, 마탕 뜰게, 내가.
와,
야, 총 먹고 너네 못 오냐?
어디 있는데?
여기 내 바로 앞에.
기다려봐. 계속 따라가.
어어어 김교수. 불리하면 차 타 김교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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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훅, 레프트 훅. 야, 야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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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때려, 진짜 가서 때려, 빨리. 이 씨, 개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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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, 형 붙는 중, 형 붙는 중, 형 붙는 중.
운전할게. 내가 운전할게, 내가 운전할게.
<laughs> 야, 아니, 야, 이러면 안 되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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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붙어, 빨리 붙어, 빨리 붙어.
아니, 아니.
어. 아니 뭐해?
나 근데 탄 38밖에 없다.
뭐해? 뭐해? 아 이제 총한테 갈까?
어, 총한테 갔다. 총,
총 여기 있지 않아?
몰라. 일단 앞에 있는 새끼 잡든가.
여기 있다.
와, 중학교 때도 저
상태 가까이 붙어봐.
아, 너무
뭐야, 이 개새끼 이거. 어, 잡아줘.
다 잡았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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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차만.
더 있어, 더 있어. 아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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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가.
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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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. 그렇지.
나이스, 나이스. 총 있는 새끼.
야, 걔 개피야, 걔 개피야, 걔 개피야.
야, 총 있는 새끼 다 잡았어. 총 있는 새끼 다 잡았어.
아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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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총알 없어, 총알 없어.
탄이 없어, 탄이 없어, 탄 없어, 탄 없어.
아,
나 차 태워, 나 차 태워, 나 차 태워. 아니, 반전은 미치다.
<laughs>
그만.
야, 살린다, 새끼.
야, 야, 저. 확킬만 먹어, 확킬만.
총 있는데요?
총이.
아, 개새끼야.
총알 없나 보다, 총알 없나 보다. <laughs>
있는 것 같은데, 쫓아오는 거 보니까.
이 씨발 새끼다.
아니, 진짜 레전드네.
아니, 병신들아.
나 맞겠다. 나 맞겠다.
너 이제 너 평타, 너 좆됐다, 이제. 죽음을 맞이해라. 아이, 병신들, 진짜.